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온천천 카페거리 메인도로에 위치하고 있는 이 층 통카페 매매 또는 임대 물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온천천을 산책하거나 또는 예쁜 카페나 맛집을 방문했을 때 참 예쁜 거리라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이런 예쁜 온천천에서 카페나 맛집을 운영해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소개해드리는 매물 관심있게 봐주세요. 위치는 온천천의 메인도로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층 통건물로 지금은 주인이 이 층 전체를 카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는 테라스도 넓게 빠져 있어서 봄부터 가을까지는 야외에 앉아서 차를 마시기 정말 좋습니다. 본 매물은 매매와 임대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행정구역상 동래구 안락동이고 대지면적 백십팔 제곱미터, 연면적 백이십구 제곱미터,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사용 승인되었고 지상 일, 이 층 모두 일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매매 가격은 십사억이고 임대를 하실 경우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안내와 함께 최대한 가격 조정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 내 특장점 위주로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매일 소개되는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지역이나 금액대의 물건이 소개되었을 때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